나 뭐 하는 거야 갑자기. <laughs> 갑자기 유모차에서 왜, 아니 갑자기 왜 놀이터에서 왜 춤을 춰?
어, 좋아. 아유, 좋아.
얘 너무 신나나 보다 지금.
아유, 좋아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아이고, 좋아.
하긴 놀이터에 지금 보름 만에 나온 거나 다름없죠.
응.
아팠으니까.
어제 왔었잖아.
아프고 어제 놀이터 왔었어요?
어제 너 안 갔어?
아니요, 저희는 코스모트 갔다가 통신사 갔다가 얘가 자서 어제도 못 갔고.
아이고. 아, 아. 아이고, 좋아. 그렇게 좋아. <laughs> 그렇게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유, 그렇게 좋아. <laughs>
<laughs>
아, 아, 아.
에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.
랄랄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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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랄랄라. 여섯도 춤을 춥시다. 엄마 앞에서 짝짝꿍, 아빠 앞에서 짝짝꿍, 엄마 한숨 잠자고 아빠 주름 잡혀줘라.
<laughs> 왜 이렇게 춤을 추?
할 거야. 작은 사람이 샀는데 토끼 한 마리가 뛰어와 햄버거를 하는 날. 살려주세요, 살려주세요, 살려주시지 않고 가서 빵 하고 쏜대요.
웃기지 웃기지.
작은 토끼야 들어와 편히 쉬어라. 응. 응. 울퉁불퉁 멋진 몸매에 빨간 옷을 입고 새콤달콤 향기 풍기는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. 나는야 추수될 거야. 꿀꺽. 나는야.